안녕하세요. 저는 발표를 맡은 팀 Books의 버즈입니다. 온라인 독서 기반 스터디 플랫폼, 책을 모의 삼아 함께 모이는 책모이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간단하게 프로젝트 개요 및 팀과 프로젝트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 그 후 프로젝트 결과물을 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프로젝트 개요로 기획 배경, 기대 효과 및 유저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책모이는 책을 이용한 스터디를 지원하고자 합니다. 현재 온라인에서 스터디를 진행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자 집단에서 책 중심으로 스터디를 하는 상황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스터디를 원활하게 기획하고 출범시키고 진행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과정들이 필요합니다. 스터디를 진행하기 위해 책을 선정하고 해당 책으로 스터디를 함께할 인원을 모집하고 스터디를 진행하며 오간 다양한 공지 및 담론을 정리하고 스터디 진행 중 스터디 인원의 참여도를 관리합니다. 책모이는 이러한 스터디를 위한 기능을 통합적으로 제공하는 온라인 독서 스터디 모집 서비스를 기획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책모이의 서비스는 책을 기반으로 하여 온라인으로 스터디를 하고 싶은 모든 사용자를 타겟으로 합니다. 사용자들이 스터디를 진행할 수 있도록 스터디를 모집 및 운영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더 인터랙티브한 경험을 위해 사용자 온도나 퀴즈와 같은 스터디 관리 기능 또한 제공하고자 합니다. 책모이의 유저 스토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왼쪽 위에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함께 책을 읽고 싶은 사용자는 해당 책에 대한 스터디에 스터디 참여를 신청합니다. 왼쪽 아래로 내려가면 스터디를 개설한 스터디장은 신청을 승인 및 거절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위로 올라가서 스터디에서 스터디원들끼리는 책을 읽고 자신의 생각을 글로 쓰고 서로 댓글을 달아 의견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른쪽 아래와 같이 서로 퀴즈를 내고 풀어가며 스터디를 진행하는 것을 기대합니다. 이로써 책모이의 기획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간단하게 개발팀 및 개발 과정에 대해 소개를 하겠습니다. 프론트엔드는 다음과 같이 5명으로 이루어져 있고 같이 디자인부터 기획, 개발 과정을 함께 하였습니다. 백엔드 또한 4명으로 이루어져 같이 디자인부터 기획 그리고 개발 과정을 함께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 수행 절차 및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ooks팀은 책모이를 개발함에 있어서 3회차로 나눠서 스프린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론트는 1회차에서 환경을 구축하고 주로 사용되는 component를 개발하였으며 2회차에 페이지 작업, 3회차에 마무리 및 배포를 하였습니다. 백은 1회차에는 ERD 및 API 설계 그리고 인프라 구축을 하였고요. 2차에서는 로직을 구현하고 3차에서 scheduler 및 무중단 배포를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책모이의 협업 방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Git을 사용하여 Git 이슈와 프로젝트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서로의 진행 상태를 공유하고 협업하였습니다.
코드 리뷰는 다음과 같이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반드시 꼼꼼하게 리뷰하도록 유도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의록 및 개발하면서 필요한 기술 문서는 노션을 통해 공유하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결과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Front는 component 구현을 위해 다음과 같이 작업하였습니다. 각 component의 폴더 안에 component의 이름으로 스토리와 component 파일을 만들고 여기에 사용될 emotion styled component는 스타일 파일에 넣었습니다. 최종적으로 component 폴더마다 인덱스를 만들어서 다시 export합니다. 이렇게 export한 것을 상위 폴더인 component 폴더 단에서 다시 한번 export하여 외부에서 활용하기 편하도록 조직하였습니다. 개발에 사용된 기술 stack은 다음과 같습니다. MUI를 활용하여 component 개발의 중심을 잡았고 Next.js로 server side rendering을 도입하였으며 책 검색에는 네이버 API를 사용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백엔드 기술에 관련해서는 백의 김효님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백엔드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Backend는 CheckMoi를 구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기술 stack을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뒤에서 자세한 인프라 구조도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Backend의 인프라 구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CI/CD 파이프라인 구축을 통해 성공적으로 build된 파일로 만든 컨테이너 이미지를 Docker Hub에 업로드하였습니다. CI가 성공적으로 완료된 시점에 Jenkins에게 요청을 보내 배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배포의 성공 여부와 실행한 기록에 대한 로그를 쉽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신뢰성 있는 통신을 보장하기 위해 Nginx를 사용하여 HTTPS를 적용하였습니다. Blue-green 배포를 이용한 무중단 배포를 구축하여 중간에 API 사용에 문제가 없도록 구성하였습니다. Front와의 협업을 위해 초기 Notion을 통해 빠르게 API 초안을 작성했습니다. 변경되는 API 문서를 자동 제공하기 위해 오픈소스를 사용하여 REST docs를 Swagger로 자동 변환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테스트 코드와 API 문서를 통합해서 최신 상태로 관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시연하면서 저희 서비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이는 것이 저희 책모이의 메인 화면입니다. 모든 페이지에서는 top bar의 검색을 통해 책을 검색하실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가장 많은 스터디가 개설된 또는 최근에 스터디가 개설된 책을 보여줍니다. 우선 사용자의 입장에서, 스터디원의 입장에서 시나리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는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통해서 로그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성공적으로 로그인이 되면은 top bar가 프로필 버튼이 변경됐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책 상세 페이지에 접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책을 선택해서 해당 책의 상세 페이지로 접근합니다. 책 상세 페이지에서는 책에 대한 정보와 개설된 스터디 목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터디를 클릭하여 스터디 모집 정보를 확인합니다. 이때 참여하기 버튼을 눌러서 해당 스터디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신청은 해당 스터디를 개설한 스터디장이 수락을 함으로써 사용자는 스터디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 영상에서는 수락이 신청된 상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는 신청을 받은 후 보시다시피 프로필에서 참여한 스터디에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스터디 게시판으로 접근을 하면 해당 스터디에서는 스터디에 대한 간단한 정보와 공지 및 자유 게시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자유 게시판에 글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사용자는 스터디장이 아니기 때문에 자유 게시판에만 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제목 및 내용을 작성하여 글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게시를 통하면은 바로 게시글로 라우팅이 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이제 댓글을 작성해서 다른 사용자와 해당 게시글에 대한 의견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댓글에 대한 작성, 수정 및 삭제와 이 게시글을 삭제하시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게시글을 작성하고 나면은 스터디의 홈페이지에서 각 스터디 페이지에서 해당 게시글 그리고 댓글 개수 또 작성자에 대한 게시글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작성자는 자신이 작성한 게시글에 대해서 이렇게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게시글을 삭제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스터디 페이지에서 게시글이 삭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책을 검색해서 해당 스터디에 참여하여 스터디 게시글을 작성하는 것까지 보셨고, 유저 프로필 페이지를 확인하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를 클릭하여 해당 유저의 유저 프로필 페이지로 접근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저 프로필 페이지는 현재 그 유저가 개설한 또는 참여하고 있는 혹은 완료한 스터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사용자가 본인 사용자의 프로필을 수정하는 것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프로필 수정 버튼을 눌러서 본인의 이름과 본인의 썸네일, 프로필 썸네일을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자바스크립트를 하면서 C++를 이름으로 하는 사용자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터디 장에 대한 시나리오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스터디 장, 현재는 화면이 바뀌어 스터디 장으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스터디 장은 스터디를 개설하여 스터디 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스터디 정보 수정이라던가 스터디 신청자 목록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스터디 1과는 다른 점이죠. 여기서 스터디 신청자 목록을 보고 참여 신청을 누른 스터디 1에 대해서 수락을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는 거절도 가능합니다. 스터디 개설에 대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top bar의 검색에 책을 검색하여 책을 검색하실 수 있고 해당 책 상세 페이지로 가서 스터디 개설 버튼을 눌러 스터디 이름이나 인원, 모집 또는 진행 기간, 그리고 스터디의 내용에 대해 작성하여 스터디를 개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오른쪽에 보이는 썸네일도, 스터디에 대한 썸네일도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터디를 개설하면 스터디 페이지로 자동으로 넘어가고 스터디 장이기 때문에 자유 게시판이 아닌 공지 게시판에도 글을 작성할 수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개설한 스터디에 대해서 링크를 복사하여 다른 사람한테 공유도 할 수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터디 정보 수정을 통해서 이름이나 현재 모집 상태, 모집을 조기 마감해서 모집 완료로 바꾸실 수 있고요. 스터디 내용을 변경하고 썸네일을 변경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로써 책모이의 시연 영상을 마치고 에러 handling 관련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책모이의 로그인 정책 관련 에러 handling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책모이는 사용자가 로그인하면 서버에서 설정된 시간 동안 인증된 상태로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설정된 시간이 지나면 사용자의 인증을 갱신합니다. 반면 갱신 시간이 만료되면 사용자 인증이 만료되어 재로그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에러 handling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책모이의 로그인 정책 관련 에러 handling과 함께 시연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handling 관련 401 에러 시나리오를 대본 녹화를 위해서 로그인 후 10초 뒤에 access token이 만료되는 상황으로 가정합니다.
만료를 위해서 짧은 수명을 가진 토큰으로 로그인을 합니다. 로그인이 완료되었고 10초 정도 기다리고 토큰을 사용하는 프로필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 페이지 요청에 관련하여 응답으로 401 access token이 만료 에러가 오지만 자동으로 토큰을 갱신받고 중단된 요청을 다시 실행합니다. 다음은 녹화를 위해서 로그인 후 refresh token이 만료된 상황을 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로그인을 해놓고 토큰을 사용하는 프로필 페이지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을 하면은 프로필 페이지 관련 요청의 응답으로 401 refresh token 만료 에러가 옵니다. 이에 따라서 자동으로 홈으로 이동되고 로그인이 만료되었다는 일회성 경고를 보여줍니다. 사용자는 이에 따라 자동 로그인이 되지 않고 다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팀 Books의 책모이 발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